자, 안녕하십니까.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, 버튼을 누를때만 온도가 어, 이 FND 디스플레이에 표시되고 또 DB 서버에 기록되는 장치입니다. 지금 이제 십일 도가 나타나 있는데요. Temperature source를 가지고 우리가 뭐 추출 공장에서 하는 천육백삼십 도, 지금 현재 어, R타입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. 천육백삼십 도면은 하고 여기 이제 에, junction을 누르면 얘가 지금 우리가 소스는 천육백삼십 도 줬는데 한 삼 도 정도 차이 나서 천육백이십칠 도가 나오네요. 이때 디스플레이를 같이 보게 되면 버튼을 누르면 어, 천육백이십칠 도가 나타납니다. 다시 우리가 소스를 뭐 이렇게 뭐 구백, 구백, 아니, 팔백, 구백이십구 도, 그러면 구백이십오 도가 나오는데 이때 버튼을 누르면 구백이십오 도 나타납니다. 그래서 이 디스플레이도 무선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어느 위치에나 걸어두실 수 있고, 참고로 수신은 백 미터 거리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데이터도 넘어가기 때문에 그 컴퓨터에서 데이터를 가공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